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앞에 눈사람이 아주 목도리까지 하고 예쁜 모습으로 눈사람의 모습이 보입니다. 오늘은 이제 2022년도 2월 2일 설날이 끝나고 마지막 휴일이 되는 때에 용인 원삼 SK 하이닉스 반도체 주변에 현수막이 붙어 있고 그 현장을 직접 가서 촬영을 해서 SK 하이닉스 반도체에 관심이 있으신 많은 분들에게 용인시 원삼 면사무소 주변 지역이 어떻게 변화되고 있는지 그 촬영 현장을 녹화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용인 원삼면 주민을 무시하는 용인 SK 하이닉스 반도체 조성을 반대하고 토지주들의 동의 없이는 한 삽도 뜰 수 없다는 능력 없는 용인시 담당 공무원들 교체하라는 그런 여러 가지 현수막이 붙어 있는 것을 직접 여러분들은 지금 보고 계십니다. SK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 산업단지 수용지역 발표 후에 아무런 대화가 없는 관계자들에게 토지 수용을 당하는 주민들이 직접 나서기 시작을 했습니다. 용인시 원삼면에 가면은 특히 원삼 면사무소 주변에는 수용지 주민들이 각자 돈을 내어 직접 현수막을 집 앞에 또는 전답, 담장 등을 이용해서 빨간 노란 현수막으로 뚝 둘러싸여 있는 이런 모습을 직접 보실 수가 있습니다. 내 집은 내가 지킨다. 내 땅 수용하려면 백시장 네 땅 내놓아라. 강제로 수용하는 내 농토 절대 수용 반대한다. 내 땅 빼앗으면 내 목숨 없어진다는 강한 문구들로 뒤덮여 있습니다. 원삼은 SK에게 고향을 빼앗겠다. SK는 원삼 주민들에게 무엇을 주었는가라는 그런 현수막이 보이면서 자, 여기 SK 그 하이닉스 반도체 조성을 반대한다는 그런 그 현수막을 직접 보고 계십니다. 지금 이 원삼 면사무소 주변에는 원삼면의 동의 없이 또는 원삼 주민의 동의 없이 한 삽도 뜰 수 없다는 대장동 사건을 그 연상케 하는 현수막들도 많이 지금 부착되어 있는 그 모습을 직접 보시고 계십니다. SK는 원삼면을 우롱하는 SK는 조성사업 지금 당장 중단하라는 그런 현수막. 지금 현수막을 여러분들이 직접 보시면서 SK하이닉스 반도체의 현 사태를 여러분들이 잘 판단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반도체 산업단지가 들어오는 원삼면 고당리, 독성리, 중릉리 일대 주민들과 한 번도 상의가 없는 경기도와 용인시가 지속적인 언론 보도만 하는 데 대해서 화가 난 주민들이 이렇게 현수막을 부착을 해놨습니다. 이들은 주민과 산업단지 조성하는 기업 사이에 중재 역할이 없는 용인시 지방자치정부의 조금의 양보 대화 타협 않고 강제 수용을 밀어붙이는 시행사를 향하여 주민들 각자가 본인들의 의지를 표명하고자 시작된 것으로 원삼면 지역발전협의 또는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연합비상대책위원회와 성실한 대화를 할 때까지 현수막을 계속적으로 게시할 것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곳 역시 타야 수용 지역들처럼 주민을 대표하여 협상과 대의활동을 하는 공식 단체가 있고 도로 및 건물에 수용 반대를 표명하는 현수막이 이미 게시되어 있지만은 주민들은 그 무엇을 대해도 부족하다 하는 심정으로 불안함과 원통함을 본인들의 앞마당 그리고 담벼락 전답의 현수막 바리케이트로 표현하게 되었다고 강한 어조로 수용 주민들은 지금 이런 강한 모습으로 현수막을 게시해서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아파트 상가 분양 이익을 수용지주들에게 환원을 하고 SK는 산단과 무관한 도시 개발을 중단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SK는 서면 합의 공정한 23개 항목을 이행을 하라는 현수막과 더불어서 많은 현수막이 지금 주변 지역에 이렇게 붙어 있으면서 좀 전쟁터와 같은 그런 원삼면 지역 주민들의 그러한 원통함과 원삼면의 동의 없이 한 삽도 뜰 수 없다는 SK클러스터 조성을 반대하는 현수막이 지금 곳곳에서 여러분들은 보고 계십니다. 헐값 보상에 항의하는, 자, 그리고 원삼 면면을 무시하는 SK 반도체 클러스터 조성을 반대한다는 그런 내용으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원삼면을 우롱한 SK, 당장 SK 산업단지 반도체 조성 사업을 중단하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눈사람과 같이 함께 원삼면 지역 주민을 그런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렸습니다.